안녕하세요. 결혼 12년차 두 아들 아빠입니다. 저는 항상 전생에 나라를 구했냐는 소리 들을 만큼 좋은 아내를 만났습니다. 전문직에다 저보다 몇 배나 잘 벌고 시댁에도 잘하고 현명한 엄마까지. 저는 자타공인 행복남이었죠. 그런데 어느 날 아내의 오래된 이메일을 보고 제 세상이 무너졌습니다. 결혼 직전 아내가 전남친에게 보낸 메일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. 오빠가 날 버려서 이런 거지 같은 집안 별 볼 일 없는 남자랑 산다. 지금이라도 나 좀 꺼내주면 안 돼? 저는 그 이메일들을 아내에게 다시 보내고 집을 나왔습니다. 아내는 술김에 한 철없는 말이었다. 지금은 당신만 사랑한다며 울며 빌고 있습니다. 솔직히 결혼 전 과거 연애는 상관없습니다. 하지만 저를 거지 같은 남자라 부른 그 진심이 도저히 용서가 안 됩니다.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참고 살아야 할까요? 아니면 이 배신감을 안고 살아야 할까요?
풀 버전은 유튜브 클릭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.